되냐고 그러는데.
저희 성체, 수비조,
성체로 지금 하나 갑니다. 성체로 하나 가요.
수비조 성체요. 지금 에프비아이 조금씩 모이고 있어요. 이쪽으로. 성체 쪽으로.
예.
지금 세 명 보여요. 에프비아이 많이 왔어요. 저희 성체 쪽. 에프비아이 많이 왔어요. 다 왔어요.
에프비아이가 동맹하는 것 같은데.
저희 성체 쪽 에프비아이 많이 왔어요.
Help.
오셔야 돼요, 지원.
타워, 타워. 타워 타격, 타워. 와.
엄청 많아요, 에프비아이. 다 왔어요, 그냥.
와, 대포. 일단 성체 타격. 아, 대포 장난 아니다, 근데.
에프비아이 다 왔어요. 저희 성체.
우리 성체. 계속 지휘소 부활해갖고 깨야 돼, 지금. 지휘소 부활해서, 지휘소 부활 말고, 거점 부활해서 계속 깨야 돼. 거점 부활. 무, 무조건 거점 부활.
어차피 에프비아이 저희 성체 못, 못 쳐요.
우리 지금 공격조 없어요. 공격조 화려.
지금 우리 지휘소 버리고, 지휘소 버리고 헬퍼 다 화, 활용 모아야 돼요. 아니, 다 오세요. 어디에요, 지금? Ping, ping, ping. 여기 다 모이세요, 다. 일단 도, 도망치세요. 에프비아이랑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그냥 다 모이세요. 다 모이세요.
아, 헬퍼 지금 두 명 정도 섞여서 저희 지휘소 파괴하고 있어요.
예, 지휘소 계속 때리세요.
아니, 저희 지휘소 파괴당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많습니다. 주유소 많아요.
많아요. 지금 에프비아이랑 합쳐져서 저희 지휘소 파괴하고 있어요.
주유소 많아요.
빨리 오셔야 돼요. 저희 파괴돼요.
내구도 육십 퍼센트 미만이란다, 우리. 어, 헬, hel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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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휘소 내구도 얼마 안 남았어요.
오셔야 돼요. 빨리 부셔주세요, 빨리. 지금 헬퍼 여기서 지휘소 부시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도 빨리 두드려야 돼요, 지휘소. 우리 계속 지휘소만, 지휘소만 강제어택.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 빨리, 빨리.
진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취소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빨리, 빨리. 그거만 부시면 돼요.
일단 우리,
저희 지금 지휘소
우리 지금 육십 퍼센트 남았고 전마다 십 퍼센트 남았거든요. 상대방 지휘소 계속 부셔야 돼요.
빨리 들어가서 그냥 해폭이다 그냥. 다 봤다 이제 진짜 다 봤다 진짜. 아 진짜 다 봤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때리세요. 무조건 강제어택, 강제어택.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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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겼어요. 빠았어요. 빠았어요. 메디아 먹었어요.
끝.
와, 아,
와, 진짜, 씨.
미, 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 늦어서 미안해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어, 캐릭터가 죽었다네. 뭐고 이거? 피 없노? 예.
직접 하셔야 될 거예요.
제접.
늦어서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동대구역까지 갔다 왔어요.
와, 우리 다섯 명이서 한 것 같아요. 제, 수고하셨습니다. 아, 일단, 네, 그 제접 좀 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 다음 주에 에프비아이 죽입시다, 그냥. 개새끼들, 족밥 새끼들. 아, 레스 존나 많다. 예, 다 모여서, 다 모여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다 모여서. 잠깐, 일단 제접하고 캐릭 선택 한번 하세요. 저희 모여서 사진 한번 찍을게요.
거, 지휘소도 가요?
아, 우리 성으로 모입시다, 성으로. 제가 핑 찍어드릴게요. 네.
어? 지휘소.
여기 메디아 성. 어, 아니다. 와.
불기 뭐야?
저희 빨리 사진 한번 찍고 하이델 놀러 갑시다.
잠깐만, 난 글로 가고 있는데 누가 날 때리네.
네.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요, 내 늦어서.
어, 우리, 우리 아직 그거 나, 나 있는데. 어, 우리 성체 받고 있대요. 아, 저기 하이델 성체인가? 어. 일단 다 모이세요. 일단 일로 다, 모- 메디아 성으로 다 모이세요.
지금 잠깐만, 내, 여, 내 앞에 가시는 분. 아둘, 아둘 빛난 <laughs> 뒤에, 뒤에, 뒤에 적, 에프비아이. 아.
자, 다 모이세요. 다 모이세요.
가고 싶은 잠깐만, 지금 저기랑 싸우고 있어.
네. <clears throat> 궁수야, 스샷 찍을 줄 알지?
음. 자, 일단 줄 서요, 줄. 예. 예. 아, 그- 그냥 직업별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워리어 라인 앞으로. 예, 워리어 다 앞으로 오세요.
아, 나도 가고 싶은데.
워리어 라인 앞쪽에 순도.
와, 나 못 가는 건가? 여기 지금 한 분 더 계신데, 내 앞쪽에. 사진 찍는데 미안한데, 여기 아직, 지금 가고 있는데, 아직, 지금, 아니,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네, 아니, 왜냐면 내, 내 앞에 한 명 더 계시길래. 게 먹을 수 있어요.